현대빌딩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갑신정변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당시 왕이었던 고종이 갑신정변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었느냐, 좀 애매한 입장이었습니다. 갑신정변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젊은 개화파들이 과격한 쿠데타를 일으킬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지만 사전에 알고도 이를 적극적으로 막거나 처벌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법대로 하자면 역적질이니까 처벌하는 게 당연한 건데 모르는 척했습니다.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일단 하는 거 보고 결정하겠다는 기회주의적인 어떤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갑신정변의 주모자들인 젊은 개화파들은 고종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정권을 수립하겠다는 것은 아니었고요. 고종을 모시고 거사를 결행하는 일종의 친위 쿠데타로 정변을 일으켰습니다. 우정총국의 낙성식, 그러니까 요즘 영어로 하면 opening ceremony에서 당시의 주요 권력자들을 모조리 살해하고 정변의 주모자들은 고종을 이곳으로 모십니다. 지금은 현대빌딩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은 경우궁이라고 하는 궁이 있었던 곳입니다. 고종을 경우궁으로 모셨는데 한 사흘 지켜보더니 고종이 이렇게 지켜보니까 그렇게 전망이 밝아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 하십니다. 여기 너무 춥다 한마디 하시는 거죠. 그건 무슨 말이냐? 여기 너무 추우니까 경복궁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입니다. 고종을 모시고 정변을 결행한 입장에서 고종의 뜻에 거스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경복궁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은 정변이 실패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정변의 주모자들은 확보하고 있는 실병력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주무자들하고 몇 사람의 무사들, 이게 전부였기 때문에 고종을 모시고 경복궁으로 간다면은 경복궁을 방어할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정변이 일어나자 청나라 군대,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던 청나라 군대가 쿠데타군에 의해서 인질 비슷한 입장에 처해 있던 고종을 구한다는 명목으로 경복궁으로 쳐들어왔고, 정변의 주모자들은 이를 막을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외국으로 도망가죠. 김옥균, 서재필, 서광범, 박영효 이런 사람들은 일본으로 도망가고요. 김옥균은 결국 일본과 중국을 떠돌다가 자객에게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서재필과 서광범은 미국으로 다시 도망갑니다. 일본을 거쳐서.
그리고 박영효는 고종과 먼 인척관계였기 때문에 나중에 사면을 받아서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미처 외국으로 나가지 못했던 홍영식은 머리가 잘리고 사지가 일곱 여덟 조각으로 분해가 돼가지고 조선 팔도에 전시가 되는 처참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갑신정변의 마지막 현장이 바로 경우궁이고, 그곳이 이 현대그룹 사옥이 있는 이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왕에 온 김에 갑신정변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이왕에 온 김에 현대그룹 앞에 있는 이상한 조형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현대그룹을 바라보고 오른쪽에 지금은 저렇게 차단막에 의해서 가려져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첨성대는 첨성대인데 경주에 있는 첨성대보다는 규모가 작고 경주의 첨성대는 둥그런 모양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사각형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사각형 미니 첨성대 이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경주의 첨성대를 천문을 관측하는 시설이라고 알고 있는데 첨성대를 이용해서 저 안에서 어떻게 천문을 관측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첨성대를 천문관측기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이 사각천문대도 천문 관측하는 기구가 아닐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천문을 관측하는 기구였다고 합니다. 이곳이 조선시대의 관상감이라고 하는 관청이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관상감이 천문을 관측하고 연구하고 날씨에 대해서 예보도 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나라의 기상청 비슷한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관상감이라는 이름은 최근까지도 우리 사회에서 쓰였었습니다. 지금은 기상청이라고 불립니다만은 기상청이 원래는 기상대였습니다. 기상청은 기상청장이 그 조직의 장이지만 기상대일 때는 기상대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상대의 그 전 이름은 관상대였습니다. 중앙관상대, 이것이 기상대가 됐다가 기상청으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조선시대 때 천문을 관측하는 관상감이 이곳에 있었고, 관상감이 있는 자리에 이렇게 천문 기상을 연구하는 시설이 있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만 지금 이렇게 차단막으로 가려져 있어서 실물을 볼 수가 없는데 실물의 모양은 차단막에 그려져 있는 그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여기 와서 실물을 직접 보고 찍은 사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진 몇 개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